자, 오늘은 지금 한 시에 나왔습니다. 이 기온은 영 도, 바람이 불어서 체감온도는 영하가 될 것 같습니다. 오랜만에 자전거를 타니까 상쾌합니다. 어제까지 상해에 있었는데 어, 한국과 역시 기온 차이가 있네요. 지금 영동대교를 지났습니다. 상해는 영상 오 도에서 십 도 정도입니다. 한국에 오니까 바로 영 도로 떨어졌습니다. 자, 이게 무슨 소리냐 이게. 아마 화일을 박는 소리 같은데 소리가 참 재밌네요. 어휴, 집안을 튼튼하게 하려고 그냥 엄청 박는 거야. 오늘은 에, 장지천 합수부에서 에, 하천길을 따라 가지고 위례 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그래요. 전에 한번 둘레길을 갔다 왔더니 거기에 자전거 길이 잘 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잠깐 지도를 봤는데 어, 장지천을 따라가면 위례 쪽으로 가게 되는데 거기서부터는 자전거 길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장지 쪽으로 빠져서 거여역으로 해가지고 계룡역으로 해서 성내 일교로 해가지고 거기서 자전거 도로를 타가지고 올림픽공원으로 해서 한 바퀴 돌 돌아올 예정입니다. 여기는 무슨 공사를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. 여기 지금 탄천 이교인데 지금 공사한 지가 꽤 오래됐는데 아직 윤곽이 안 잡히네. 아, 탄천 이교입니다. 이 앞에서 양재천하고 쪽 수서로 내려간 쪽하고 나눠지죠. 네, 수서 쪽으로 갑니다. 야, 저 겨울에만 볼 수 있는 롯데월드타워. 이 나뭇잎에 잎이 나기 시작하면 저기 가려져서 안 보입니다. <laughs> 옷을 벗은 나무 사이로 우뚝 솟아있는 롯데월드타워입니다.
어, 헬리오시티 보인다. 아, 자전거 타는 사람 역시 계속 타는구나. 이 다리 이름이 뭐라고요? 광평교입니다. 광평교. 자, 좌회전합니다. 더워서 지금 뭐 포도 자크를 다 열었어요. 산천에 잉어가 있나 없나? 잉어 하나도 안 보인다. 자, 패밀리 아파트 옆에를 지나가고 있습니다. 이제 머지않아 어, 장지천 합수부가 나올 것 같습니다. 네, 맞습니다. 이제 장지천 합수부 왔어요. 네, 이 천이 장지천인데 이 장지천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장지천 생겼네요. 이 길은 처음 가는 길이에요. 여기 문정동 사거리입니다. 로데오 거리 들렸다가 어, 이쪽으로 나왔습니다. 오, 여기서 뭐야? 자, 여기서 신호등에서 유턴을 해가지고
횡단보도 진입입니다.
성내천 다리길로 들어가겠습니다. 그 길로, 자, 여기서 한강길로 들어갑니다. 성내천이 나왔습니다. 여기서 출발합시다.
이게 성내천 자전거길 되겠어요. 서울 둘레길 팔 코스 시작점, 칠 코스 끝점, 오륜 쉼터. 자, 이게 올림픽 아파트네요. 올림픽 아파트 사이에 성내천이 흐르고 있습니다. 어휴, 맞바람이네. 롯데월드타워 보인다. 좌측편에 올림픽 공원이 보이고 있습니다. 아, 성내천에 클레이코트장이 전부 인조잔디 구장으로 바뀌었네요. 이쪽으로 쭉 가면 아산병원이 오른쪽에 있습니다. 자, 잠실 절교를 지나서 잠실 대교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. 아, 저기 잠실 선착장이 보입니다. 저기 청담대교도 보이고 남산도 보이고, 네, 가봐가네요. 아, 성수대교 다 왔네요. 아, 오늘 시-, 날씨 추운 날 아주 잘 다녀왔습니다. 네. 아, 상해 다녀와서 오늘 몸풀이 라이딩 했는데, 아유, 바람이 꽤 부네요, 여기. 아, 다리 시려워. 어, 바람 불어서 힘든 날이었습니다. 짧은 거리였지만 즐겁게 라이딩 했네요. 감사합니다. 화이팅!